오늘 말씀의 제목은 종교인에서 그리스도인으로입니다. 종교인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오늘날을 이 교회의 위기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한국과 또한 미국을 가릴 것 없이 위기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무엇이 위기일까요? 교회의 위기를 가늠하는 기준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어떤 숫자가, 성도들의 숫자가 줄고 있다. 또 교회가 문을 닫는 교회들이 늘고 있다. 교회가 점점 대기업화 되어지고 이 물질적인 세속주의가 교회 내에 판을 치고 있다. 그리스도인들의 윤리의식이 땅에 떨어지고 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교회의 위기를 나타내는 어떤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짜 위기가 무엇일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진정한 위기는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한 위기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가 삶을 위한 네트워크 집단이 되어버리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본질과 정체성을 버리고 그저 종교인, 다시 말해 하나의 종교를 가진 세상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저 삶을 위한 어떤 종교 하나를 그저 내 손에 붙들고 있는 그러한 모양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정체성의 혼란의 문제가 더욱더 심각한 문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정체성의 혼란은 심각한 신앙의 오류들로 드러나고 또 나타나게 되었는데요. 이 북이스라엘의 경우도 마찬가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새벽에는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신앙의 오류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그들의 삶을 통해서 신앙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그 오류적인 모습들, 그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할, 오늘날 우리가 정립해 나아가야 할 바른 신앙의 모습들은 과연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고 개선해 나아가야 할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신앙의 오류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삶과 신앙의 크나큰 괴리입니다. 삶과 신앙의 크나큰 괴리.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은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여호와의 날은 빛 없는 어둠이 아니며 빛남 없는 캄캄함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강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도 여호와의 날을 사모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선지자가 그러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기 때문에 여호와의 날이 오면, 심판의 날이 오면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압제하고 그들을 괴롭히던 자들에게서 해방시켜 주시고 오히려 그들을 멸하시고 하나님의 선민된 자신들에게는 영원한 안식과 복을 주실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여호와의 날을 간절히 사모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아모스 선지자는 마치 꿈 깨라고 하는 식으로 니들이 그것을 왜 기대하느냐? 너희들이 그 날을 왜 기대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여호와의 날을 기대하는 것은 그들이 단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하는 바로 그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자신들의 삶을 돌아보기는커녕 하나님의 선민에 합당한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이라고 하는 그 자부심 하나로, 그 일념 하나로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축복을 기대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누구보다도 탐욕스럽고 음란하고 그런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누구보다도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그런 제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면서도 여호와의 날을 기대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 참으로 실소를 금치 못하게 만드는 대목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괴리적인 신앙, 삶과 신앙의 분리, 이런 삶과 신앙이 상반되는 크나큰 괴리를 범하는 것을 바라보며 여러분들, 이들의 모습이 과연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름은 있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살지 못하고 있는, 거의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습이 과연 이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과 과연 어떤 모습이 다른가, 우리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한국교회와 이제 이민교회를 다 경험을 이제 해보면서 느끼는 것은 이 한국교회와 이민교회 모두 이 삶과 그들의 어떤 신앙이 괴리되는 모습들을 많이 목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보면 한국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이 조금 더 자신들의 그러한 삶에 대해서 부끄러워하는 모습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이민교회 그리스도인들은요, 오히려 좀 당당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그런 어떤 삶의 모습을 갖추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좀 더 당당하신 것 같아요. 예. 아니, 먹고 살기 힘든데 이 타국 땅에 와가지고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들고 자녀들 키우고 이렇게 사업을 일구고 얼마나 바쁘고 내가 열심히 살아가는데 내가 이렇게 교회에 나와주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것 아니냐. 삶의 현장에서는 도무지 교회 다니는 사람처럼 전혀 보이지 않는 어떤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오면 우리가 많은 기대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기대하고 또 우리가 받을 복에 대해서 기대하고 또한 우리 하나님의 날이 오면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 날이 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축복하시고 어떤 그런 기대감이 우리 안에 더 있는 것 같아요. 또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도 있어요. 이 교회 다니는 교회, 이 크리스찬으로서의 어떤 삶의 모습은 없는데 이 교회만 오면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큰 기대감을 가지고 오시는 것이죠. 교회가 사랑이 없다, 또 은혜가 없다, 배려가 없다, 이 투정 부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삶의 모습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정체성을 가지고 살고 있지도 않고 또 그것을 부끄럽게도 생각하지 않으면서도 교회 안에서는 우리가 은혜와 또 이 복에 관련된 위로와 관련된 그런 설교만 듣고 싶고 교회 안에서는 오로지 편하게 좀 대접받고 싶은 어떤 그런 그릇된 기대감이 우리에게는 없는지 우리가 한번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오류적 신앙을 바라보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5장에는 열처녀의 비유가 나오죠. 열처녀의 비유 여러분 다 아시죠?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의 결혼 예식은요, 크게 세 단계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단계는요, 혼인 계약이에요.
계약. 이때는 신랑이 신부의 아버지에게 결혼 지참금을 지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약혼 단계인데요. 이때는 서로가 결혼에 대해서 약속을 하고 서약을 하고 서로 선물을 하게 됩니다. 그 서약의 선물을 하게 돼요. 이 약혼 기간 동안에 1년 정도 그 약혼의 기간들이 정해질 수 있었는데, 이때 신랑은요, 신부와 자신이 함께 살 그 집을 이제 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집이 다 구해지면 이제 비로소 신랑의 집에다가 엄청나게 성대한 어떤 그런 그 잔치를 벌여놓고 이제 신부를 데리러 가는 거예요. 바로 이 단계가 마지막 결혼식 단계입니다. 혼인 단계. 그래서 이때 이 신부 측의 신부의 어떤 들러리들이, 신부의 친구들이겠죠. 그 들러리들이 등을 들고 나가서 이제 신랑이 오기를 이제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신랑이 오면 그 신부의 집으로 바래다 주고, 또 신랑과 신부가 함께 신랑의 집으로 갈 때 그 행렬에 동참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신부의 들러리의 사명은 바로 이것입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어둠 가운데 오는 신랑을 위해서 빛을 비춰주는 것입니다. 등을 비춰주는 거예요. 이것이 없다면 신부의 들러리는 필요가 없는 것이죠. 신부의 들러리는 그 혼인 예식에 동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열처녀 비유에서 예수님은 기름을 준비했던 다섯 처녀는 슬기롭고 준비하지 않았던 다섯 처녀는 미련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마땅히 신부의 들러리들은 신랑을 위해 등불을 밝혀야 하는 의무가 있고 또 그것을 위해 기름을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다면, 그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면, 그 사명을 다하지 못했다면 혼인잔치에서는 마땅히 제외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신 것이죠. 지금 북이스라엘의 상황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북이스라엘의 상황도 기름은 준비하지 않은 채 자신이 혼인잔치에 들어갈 거라고, 혼인잔치에 함께할 거라고 잔뜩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 이 미련한 이 다섯 처녀와 똑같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여호와의 날의 그 빛은 빛이 아니라 어둠이다. 헛된 소망이다.
북이스라엘의 타락한 신앙인들도 여호와의 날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선지자는 그렇게 삶과 신앙이 괴리된 채 그들이 마주하게 될 여호와의 날은 빛이 아닌 어둠이다, 그렇게 호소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의 이름 명확합니다. 우리의 이름 명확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삶이 그 이름에 합당하도록 합당한 모습으로 세워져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성도라고 하는, 목사라고 하는 그 이름이 있다면 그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세워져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기름이래요. 종교인이라고 하는 이름만 있고 그에 합당한 삶이 빠져버린, 기름은 준비하지 않은 이 미련한 다섯 처녀 같은 삶을 버리고 기름, 말씀에 합당한 삶을 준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신랑이 오기를 기다리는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모습의 회복이, 그러한 삶의 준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여호와의 날이 임하시기까지, 주님이 다시 오기까지 그날을, 그 길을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북이스라엘의 신앙적인 오류는 무엇이냐면, 두 번째, 이 본질 없는 형식적인 제사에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본질이 없는 형식적인 제사, 형식적인 신앙. 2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을 보십시오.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네 노랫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절기를 미워하고 멸시하신다고 합니다. 성회를 기뻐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치는 번제나 소제도 받지 않으실 것이다 하십니다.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돌아보지 않겠다 하십니다. 그들이 부르는 찬양도 그치고 비파 연주도 더 이상 듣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그들이 드렸던 제사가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그 제사의 방식 혹은 제물의 문제가 있었을까요? 여기서 문제는 그들이 드리는 제사의 방식 혹은 제물이 있지 않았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희생제, 이 모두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하셨던 제사의 방식이었어요. 여기서 이스라엘의 문제는요, 어떻게 제사를 드리냐는 제사의 방식의 문제가 아니고 왜 제사를 드리는가에 대한 본질에 대한 문제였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제사를 드리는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를 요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를 요구하신 이유, 목적이 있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관계를 가늠하는 척도였어요. 번제, 소제, 화목제 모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운 제사들이었습니다. 이 제사들의 형식을 빌려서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또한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충성을 그 제사라고 하는 수단을 사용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였어요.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는지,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충성하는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작은 것 하나를 드리더라도, 작은 헌신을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제사와 그들의 제물에는 그 의미가 빠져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의미가 빠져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저 내가 드렸다. 그저 내가 했다. 그저 내가 불렀다 하는 나의 어떤 그런 행위만 남았지, 하나님을 향한 그 어떠한 사랑도, 그 어떤 감사도, 그 어떤 신뢰도, 그 어떤 충성도 그 제사에 묻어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앙꼬 없는 찐빵과 같은 것이죠. 본질을 잊어버리고, 본질을 잊어버리고 제사라고 하는 형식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제가 사역을 하면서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장로님이 계셨어요. 이 장로님이 이렇게 막 겉에서 인사할 때는 너무나도 참 이렇게 아주 온화하시고 인자하시고 항상 이렇게 웃음기 있는 모습으로 악수도 막 하시고 하시던 분인데, 나중에 담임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분이 당회에서 그렇게 제 욕을 하신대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그분의 모든 하는 행위들이 다 어떻게 느껴졌겠어요? 다 가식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위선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웃으면서 인사를 해도, 아, 저 사람이 왜 저렇게 웃으면서 나한테 인사를 할까? 그래서 저 사람이 나에게 어떤 선물을 줘도, 아, 저 사람이 이 선물을 나에게 왜 줄까? 이런 생각이 들게끔 만든다는 거죠. 보기가 싫더라고요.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진심이 빠져버리고 감사가 빠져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은혜가 빠져버리고 자원하는 충성과 신뢰가 빠져버린 그 제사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 그거 받지 않겠다 보이콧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24절을 보십시오. 그 본질적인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그렇다면 그 본질과 이 본질을 다시금 이 회복한 제사로 나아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24절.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 것이라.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여러분, 그 본질을 회복하는 길은 정의와 공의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진단을 탁 내려주셨어요. 정의와 공의의 회복. 여기서 이 정의로 번역된 히브리어는요, 미슈파트라고 하는데요. 주로 사회에서 어떤 재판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막 시시비비를 가릴 때 그때 사용하는 재판에서 필요한 사법적인 정의를 일컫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공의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체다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이 정의보다도 훨씬 더 좀 약간 넓은 의미에서의 의로움을 말하는 거예요. 주로 왕이 백성들을 통치할 때 그때 요구되어졌던 그러한 덕목, 공정과 의로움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의와 공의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없었던, 찾아볼 수 없었던 어떤 그런 의로움과 어떤 그러한 정의, 그런 공정을 의미하는 것이죠. 백성들에게서 요구되어지는 것, 그 다음에 왕에게 요구되어지는 그러한 의로움, 그것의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정의를 물에 또 공의를 뭐에 비유하냐면 강에 비유하거든요. 물과 강은요, 여러분들 인간의 어떤 생존에 있어서는 여러분 물이 없으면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정의와 공의도 우리의 어떤 영적인 생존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생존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정의와 공의다. 그리고 이것들을 여러분들 보시면 흐르게 할지어다, 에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사용했는데요. 이 현재형이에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팔레스타인 그 지역의 하수는요, 이 우기에만, 비가 많이 내리는 이 우기에만 간헐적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간헐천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상시 1년 내내 이렇게 흐르는 그러한 그 하수보다도 우기에만 잠시 잠깐 그렇게 흐르는 간헐천들이 굉장히 많았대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는 마르지 않는 물과 강으로서 계속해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흐르게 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간헐천과는 다르게 사시사철 영원히 그렇게 강과 물과 강같이 흘러야 한다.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이 세우기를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의 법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지속되기를 그렇게 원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이 없다면 하나님께 드리는 그러한 형식적인 제사와 헌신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본질이 빠져버린 의식과 허례만이 남은 그러한 껍데기적인 모습들의 신앙, 하나님은 그것을 오히려 역겨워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두 가지 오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삶과 신앙이 분리된 괴리. 두 번째, 본질이 없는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제사, 형식적인 신앙. 그러나 이 두 가지 모두 말은 다르지만 이 두 가지 모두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어떤 순종이 없는 삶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는 전혀 거리가 먼 순종이 빠져버린 그러한 삶의 모습. 여러분, 종교인과 그리스도인은요, 말은 비슷해 보이지만 종교인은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저 종교를 가지고 있는 세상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고 종교를 가지고 있는 그저 세상 사람일 뿐이에요. 그들에게 말씀은 그저 말씀일 뿐입니다. 내가 필요하면 듣고 내가 필요하지 않으면 언제라도 무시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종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말씀의 개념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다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말씀은 옵션이 아닌 여러분들 본질이에요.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을 우리의 영혼의 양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양식 없이 여러분 살아갈 수 있어요? 밥 안 먹고 살아가실 수 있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본질이에요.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참된 윤리적인 삶이 바로 그 말씀에서 비롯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아무쪼록 종교인이 아니라 우리가 그 수준에서 머물지 않고 우리가 온전히 참된 그리스도인다운 그러한 정체성에서 출발하는 삶의 모습으로 온전히 회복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꽃을 피우고 또 열매 맺는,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너무나도 큰 기쁨과 또한 너무나도 큰 뿌듯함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 속에서, 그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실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기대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의 신앙이 종교인의 수준을 넘어 그 차원을 넘어서 참된 그리스도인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과 신앙이 분리된 이분법적인 그러한 크나큰 괴리적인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고, 본질이 없는 형식만을 추구하는 그러한 신앙을 우리가 과감히 버리고 온전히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